아침을 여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잠언 6장 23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대저 명령은 등불이요 법은 빛이요 훈계의 책망은 곧 생명의 길이라. 이것이 너를 지켜 악한 여인에게 이방 여인의 혀로 호리는 말에 빠지지 않게 하리라. 네 마음에 그의 아름다움을 탐하지 말며 그 눈꺼풀에 흘리지 말라. 음녀로 말미암아 사람이 한 조각 떡만 남게 됨이며 음란한 여인은 귀한 생명을 사냥함이니라. 아멘. 우리나라 말에 몸에 좋은 약이 쓰다는 말이 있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명령, 법, 훈계의 책망은 우리가 쉽게 귀에 들어오거나 달게 느껴지는 말들이 아닐 것입니다. 때론 듣기에 거북할 때도 있고 우리 마음에 찔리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와는 반대로 악한 여인의 호리는 말, 그의 아름다움, 그의 눈꺼풀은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기에 충분히 달콤합니다. 사람들은 대개 듣기 좋은 말, 재미있는 말을 훨씬 더 귀담아 들으며 외적인 아름다움과 외모에 끌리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결국 이러한 것들에 홀리게 되면 떡 한 조각만 남게 되는 비참한 삶이 기다릴 뿐만 아니라 우리의 생명을 잃어버리기까지 할 수 있다고 오늘 본문에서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탕은 입에 넣으면 순간은 달콤하지만 결국 우리의 이를 썩게 하거나 당뇨병에 걸려 건강을 해치게 합니다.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하는 것은 달콤한 말이나 외적인 아름다움이 아닙니다. 우리의 내면을 강하게 하는 하나님의 말씀과 훈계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외적인 아름다움으로 치장하기보다는 내면의 아름다움을 키워나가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여 세상에 호리는 말에 넘어가지 않고 꿋꿋하게 중심을 잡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책임져 주시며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나중도 처음이었죠.
그는 우리와 그렇게 함께 걸었죠. 정오의 그 길과 광야의 긴 밤들을 함께 뒤엉켜보네. 그 푸른 기억들을.